안녕하십니까. 엄마와의 약속을 지키기 위해 이 무대에 섰던 김유라입니다. 저희 엄마는 여러 미용 대회에서 상을 받고 큰 미용실을 운영하고 싶은 꿈이 있었습니다.
아,
그런데 임신 중독 때문에 저를 힘들게 낳으셨습니다.
No.
저는 어릴 때부터 몸이 좋지 않았고 갑자기 거품을 물고 쓰러지기를 반복했습니다.
어,
의사 선생님은 공기 좋은 곳으로 가야만 살 수 있다고 했답니다. 그러자 엄마는 당신의 꿈을 버리고 저를 데리고 당장 시골로 이사를 갔습니다.
오호,
엄마의 지극정성 간호로 인해 저는 차츰 건강해졌습니다.
네.
어, 다행이야.
제가 죽을 고비를 여러 번 넘기다 보니 엄마는 제게 무엇이든지 다 해주려고 했습니다.
음,
그래서 제가 음악을 좋아하자 제게 가야금을 배우게 해주셨습니다.
오,
학원에 가려면 왕복 4시간이 걸리는데 엄마는 아침에 미용실 일을 하고 저와 함께 학원에 다녀와서는 또 일을 했습니다.
우와. 이야, 정말 직업정생이네.
그러다 너무 과로한 탓으로 엄마는 무릎 연골 시술을 받아야 했고 또 허리에 핀을 박는 대수술도 받아야 했습니다.
음,
저는 가야금 병창으로 대학을 갔으나 그 후 트로트 가수가 되고 싶어 엄마에게 도와달라고 부탁을 했습니다.
음,
엄마는 딱 10년만 저를 도와주겠다고 했습니다.
오호,
하지만 무명 가수의 삶은 정말 너무나 힘들었습니다. 노래만 내면 잘 될 줄 알았는데 설 무대조차 없었습니다.
음,
어쩌다 행사 무대에 올라도 한 곡이 끝나기도 전에 노래를 꺼버리기도 했고 출연료를 주지 않고 연락을 두절하는 일도 있었습니다.
저런,
그렇게 버티고 버텨 올해가 엄마와 약속한 10년이 되는 해입니다.
아,
엄마는 지금 경추가 신경을 누르고 있어 계단을 오르내리기도 힘이 드는 상황입니다.
음,
하지만 돈이 아까워 엄마는 병원에 가지 않고 계십니다.
저런,
그래서 저는 저를 위해 평생 헌신하신 엄마와의 약속을 지키고 싶어 도전 꿈의 무대에 도전했습니다.
음,
방송 후 주변에서 엄마에게 그렇게 아프면서 왜 참고 다니냐, 딸이 전 국민이 사랑하는 방송인 아침마당에 나왔으니 앞으로 잘 될 거다.
음.
걱정하지 말고 치료받아라 라고 하셨답니다.
음. 아이고, 그러게.
그래서 엄마가 마침내 치료를 받기 위해 병원 예약을 했습니다.
아유, 잘 됐네요.
아, 잘하셨다, 엄마.
오늘도 엄마와의 약속을 생각하며 열심히 노래하겠습니다.
네, 응원하겠습니다.
없었던 머리 말로만 한숨 들였네. 어리버리 수많은 나를 응어리 가슴
김유라 씨가 부릅니다. 주병선의 칠갑산.
공반매는 아나매야 대적삼이 흠뻑 젖는다. 무슨 서로 그리 많아 보기마다 눈물씨 누나 홀어머니 두고 시집 가던 날 칠갑산 산마루에 울어주던 산새 소리만 어린 가슴 속을 태웠소.
홀어머니 두고 시집 가던 날 칠갑산 산마루에 울어주던 산새 소리만 어린 가슴 속을 태웠소.